오늘 날씨 굉장히 덥다. 어? 다음 어저께, 어저께 오면 계속 탔어요. 어? 4월 26일 2009년 일요일 12시 13분이 아주 애플 컴퓨터스와 어, 콜트하우스 플레롱 블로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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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씨 음. 굉장히 덥다 면도도 못했어. 요 이틀 동안밖에 못 감았어. 음. 블루토스 히스테리지요오지말라 음, 음, 어. 스타벅스야. 음. 네. 마이 홈페이지는 www.webcm.com/5050. www.webcm.com/padadak. 거기 가면은, 어. 거기 가면은 그 저기 뭐야. 마이 홈페이지 리스트 다음에 블로그. 네, 닷, 음. 다음. 슬래시 뽕진 다음은 스프링의 D A U N 뽕진은 P O N G J I N. 어? 그러면 카페는 어, 카페닷레이버 N A D R 닷컴 슬래시 W 7 S G J I N. 제가 어? 뭐또 <laughs> <laughs> 콘코드 콘코드 스프링이 K O N G C O D 마이코드. 어, concord.webs.com w-e-b-s.com 그 다음에 concord.syntasite.com s-y-n-t-h-a-s-i.com 어, 또 많지 뭐 만약에 하다 리스트 거기 오면 링크를 보라고 링크를 USA NEED TOMATO CHOP What kind of tomato chop? Human t r e s h o l d Human Bacteria Human Virus Royal Bacteria도 Russia 여기 음, Minority 히날리잡에스열 많이 받은걸로 아는데 응? 열 받았겠지 뭐 i n g o 리 틀리면 공개 n 만나서 얘기 e k i 제피니스 킹하고 히날리잡에스바우미퍼블 n g 아 f the 블리 n g of the king of the k i 어 응? 로얄 f the 가시바 스 o 아 the king of the king of 그 h e king of n 그리고 폴리스로 나보고 6켓나해 봐. 모던 핸드레 달라고 해 봤어요. 응? 검소 와이 투 스윙 더 스틱. 여기서 품이 낮게 해. 응? 원 웨이스, 이거 서버 킥하고. 빨리 가죠. 머니 카드는 갖고 거고 컴피도 러마 위시를 저러 하고. 오레버 아이콘을 해 봐. 알았어? 아빠 딜 클린턴. 힐러리 딜 클린턴. 제대로 풀리 안 어? 배니 끼신 줄 존케 레도토 케네드 테레케네드 아 유어 크레이지 앤 마이로 오브 포스지어 케이 트래픽 인 비즈니스 앤 보이 트래픽 인 비즈니스 이즈 인 유어 핸즈 그렇지 어 앱솔루트 마이로 아 맞다 어 캐리어스 다세욜 유얼 그 러비스테크니스잖아 뭐 텔레전 노다우스인데 그렇지 케렐라 그렇지 유얼 원하고 아지 left h a n d 이거 시계가 안돼 가지고 이거 봐. 이게 안 돼, 이게. I know 이게 버튼을 제대로 안 yeah. 버튼 라이트만 돼어 라이트만. 응? 라이트만 돼 버튼이 제대안돼거 바꿔라.